네, 안녕하세요. 아는내과TV의 내과 전문의 유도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매독을 어떻게 진단하고 어떻게 해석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독에 대한 검사 대상자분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모든 임신하기 전에 여성이신 분들, 그리고 헌혈하시는 분들, 성매개 감염을 진단받으신 분들, 그리고 심지어 B형, C형 간염을 진단받으신 분들, 그리고 매독에 대한 위험 집단인 남성 동성애자분들, 매춘업계 종사자분들, 그리고 다수의 성 파트너를 가지신 분들은 매독 검사를 조기에 시행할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매독 검사 방법은 직접적으로 우리가 매독균을 병변에서 긁어서 확인하는 그런 현미경 검사라든지 PCR 검사가 있지만, 이런 검사 방법은 정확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아직까지 본격적으로 시행을 하고 있지는 않고요. 우리가 대표적으로 활용하고 있는 매독 검사는 혈액 검사를 통해서 확인하고 있는 비트레포네마 검사와 트레포네마 검사가 있습니다. 이 검사 모두 이제 그 매독균에 대한 우리 몸의 간접적인 혈액에서 어떤 반응을 확인을 함으로써 매독균이 있는지 없는지를 유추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인데요. 검사 방법까지 너무 자세하니까 이런 검사가 있다까지만 설명드리겠습니다. 비트레포네마 검사는 완전히 그 매독균에 대해서 특이적인 그런 검사는 아니고 위양성, 다른 여러 가지 질환에서도 위양성을 보일 수 있다고 해서 비특이적이다 해서 비트레포네마 검사라고 이렇게 B가 앞 글자에 붙고요. 트레포네마 검사는 좀 더 매독균의 특이적인 검사라고 해서 그냥 P가 안 붙고 트레포네마 검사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검사 종류는 VDRL, RPR이라는 트레포네마 검사 두 종류가 있고요. 둘 중에 하나만 시행을 해도 되고, 트레포네마 검사는 TPHA라고 해서 Treponema pallidum이 이 매독균에 대한 학술명인데요. 이 Treponema pallidum hemagglutinin assay라는 뜻이고, 이 외에도 particle assay, latex assay라는 여러 가지 응집 반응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하는 검사도 있고요. 이 외에도 fluorescence Treponema antibody absorption immunoglobulin G나 IgM을 확인하는 그런 검사 방법이 있습니다. 자, 이때 우리가 검사를 해서 주의해야 될 것이 위음성인데요. 첫 번째는 우리가 매독균에 감염됐을 때 초기에 검사를 했을 때는 이게 아직까지는 우리 몸에 어떤 반응이 일어나기 전이기 때문에 그때는 음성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이럴 경우에서는 만약에 경성항암이라든지 손바닥에 특징적인 구진성 반점이 보인다라고 했을 때는 2에서 4주 뒤에 다시 재검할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자, 트레포네마 검사, 비트레포네마 검사 모두 가짜 양성이 나올 수 있습니다. 트레포네마 검사는 아까 좀 더 특이적인 검사라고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가 면역 질환이라든지 HIV 감염, 임신하거나 마약 중독자분들 같은 경우에서는 매독균에 감염되지 않았을지라도 양성으로 나올 수 있다. 즉 거짓 양성이 나타날 수 있다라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트레포네마 검사는 치료와 관계없이 한 번이라도 이 트레포네마균, 즉 매독균에 감염이 됐을 경우에서는 영원히 양성이라는 거죠. 그래서 현재 감염과 과거의 감염을 구분하지 못한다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자, 비트레포네마 검사 같은 경우에서는 비특이적이기 때문에 좀 더 다양한 임신, 예방접종, 급성 심근경색, 단순한 감염성 질환, 마약 중독자, 자가면역 질환, 한센병, B형, C형 간염, 그리고 단순한 고령에 의해서도 양성으로 나올 수 있다라는 한계가 있습니다. 자, 비트레포네마 검사 같은 경우에서는 그것에 대한 민감도와 특이도가 1기 매독 같은 경우에, 즉 경성하감이 있는 경우에서는 그 정확도가 떨어지지만 2기와 조기 잠복 후에서는 그 정확도가 상승하고 후기 매독에서는 민감도가 다소 떨어진다. 즉 민감도가 떨어진다라는 것은 위음성, 이게 음성이 나왔을 때 가짜 음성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뜻이죠. 반면에 특이도, 위양성인 가능성은 매우 떨어진다 라는 그런 결과가 있었습니다. 트레포네마 검사 같은 경우에서는 이렇게 여러 가지 검사가 있는데 여기서 보시면 1기 같은 경우에서도 그 민감도가 약간 떨어지고 2기에서는 훌륭하죠. 반면에 여기 후기 매독에서는 앞서 이 비트레포네마 검사에서는 후기 매독에서는 민감도가 떨어졌던 반면에 이 트레포네마 검사에서는 후기 매독에서도 민감도가 우수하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트레포네마와 비트레포네마 검사가 처음에 이제 도입됐을 때는 일단은 비트레포네마가 좀 더 정확성이 떨어지니까 먼저 이걸로 선별 검사를 하고 나서 그 다음 정확한 트레포네마 검사를 시행을 하자라고 제시가 됐었고, 아니다. 차라리 트레포네마 검사를 통해서 먼저 시행을 하고 그 이후에 비트레포네마 검사를 시행하자라는 이런 reverse screening test도 도입이 됐었지만 사실 이 두 가지 검사를 모두 해도 놓치는 매독 환자가 있기 때문에 일단은 우리나라에서는 비트레포네마 검사와 트레포네마 검사를 현재 지침에서는 모두 시행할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모두 시행을 했을 때 그 결과에 따라서 우리가 해석을 할 수 있는데, 일단은 모두 음성이 나오면 당연히 매독이 아니다라고 판단을 할 수 있겠죠. 모두 양성이 나오면 일단 만약에 증상이 없다, 그렇다면 잠복 매독이라고 진단을 하겠는데, 이때 약간 애매한 경우가 있어요. 어떤 경우냐, 비트레포네마 검사는 음성인데 트레포네마 검사에서는 양성이 나오는 경우는 이게 잠복 매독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 왜냐면 아까 비트레포네마와 트레포네마 검사 모두 위양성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때는 추가적인 검사를 통해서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즉 비트레포네마와 트레포네마 검사에서 만약에 비트레포네마가 음성이고 트레포네마 검사가 양성일 때는 한 번 더 트레포네마 검사 중에 FTA ABS 검사를 확인한 다음에 여기서 양성이 나오면 그때서야 비로소 양성으로 확인을 하고 치료를 할 수 있다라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비트레포네마와 트레포네마 검사 한 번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애매하다면 트레포네마 검사를 한 번 더 할 수도 있는데요. 사실은 이 검사 결과를 기다리기까지 시간이 오랫동안 소요되기 때문에 애초에 현재 임상에서는 이 비트레포네마 검사와 트레포네마 검사 두 가지를 한꺼번에 그냥 처방을 내서 이 결과를 통해서 우리가 종합적으로 해석을 내리고 있습니다. 자, 이 중에서 만약에 비트레포네마와 트레포네마 검사가 한 가지라도 양성이라고 한다면 결국에는 매독이라고 확진을 내릴 수 있겠죠. 물론 조기인지 후기인지 1기인지 2기인지 이런 것들은 환자와 결국에 history taking, 환자의 증상이 언제 발생했고 어떤 증상이 발생했고 어떤 노출 시점이 있었는지를 통해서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 있다라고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고, 이 다음 해야 될 것은 우리가 매독 활성 검사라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비트레포네마 검사 중에서 VDRL, RPR 검사 중에 이 검사를 정량적으로 측정을 해서 역가를 확인하게 되는데, 여기 보시면 역가를 측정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느 둘 중에 하나라도 양성이 나오면 이 비트레포네마 검사의 역가를 측정하는데, 역가라는 게 뭐냐면 이 현재 매독이 강하게 의심된다라고 했을 때는 1대 16보다는 1대 32, 농도가 더 진하다, 강한 양성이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역가가 1대 8 이하다라고 했을 때는 현재 감염 가능성도 있고 과거 감염성도 있고 위양성 가능성도 있지만 약한 양성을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IgM이라는 검사를 시행을 해야 되고, 만약에 역가가 1대 16이다, 좀 더 강한 양성이다라고 이렇게 검사 결과가 나올 경우에서는 현재 감염일 가능성이 높고 과거 감염일 가능성은 떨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역가가 높을수록 치료 이후에 이 역가가 크게 떨어질 확률이 높다라는 그런 특이점도 있으니까 이런 부분도 참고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외에도 우리가 뇌척수액 검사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뇌척수액 검사 굉장히 위험하고 힘든 검사 중에 하나인데요. 여기 보시면 과거에는 VDRL 이 역가 수치가 굉장히 강한 1대 64 이상일 때는 무조건적으로 뇌척수액 검사를 하도록 권고를 했었지만, 현재는 그렇게까지는 권고하고 있지 않고 3기 매독이 의심될 때, 어떤 경우 감각 이상이나 뇌졸중, 신경학적 이상이 의심되는 경우, 혹은 적절한 치료에서도 혈청학적으로, 즉 역가가 계속해서 높은 상태거나 아니면 떨어지지 않는 상태, 혹은 안구 시력 증상이 있을 때, 혹은 HIV 환자분 중에서 1대 64 이상으로 강한 양성을 보인다거나 CD4에 대한 lymphocyte count가 이렇게 떨어지는 경우, 그리고 VDRL 이 역가가 잘 안 떨어지는 경우에서는 척수액 검사를 하도록 권고를 하고 있고, 일반인에서는 이 정도까지 엄격하게 현재 권고하고 있지는 않다 정도까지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역가에 따라서 치료 방향이 달라질 수 있다. 역가가 애매하다라고 하면 과거에 치료받았을 가능성이 높고 현재 감염은 아닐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현재 감염인지 아닌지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이 IgM 검사를 활용할 것을 권고하고 있고요. 만약에 역가가 높다, 좀 더 강한 양성을 시사한다라고 했을 때는 현재 감염으로 생각을 하고 치료를 해야 된다라고 정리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Treponema 검사와 비트레포네마 검사가 있는데 둘 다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정확도를 위해서는 둘 다 시행을 하도록 권고를 하고 있고요. 둘 중에 하나라도 양성일 경우에서는 우리가 비트레포네마 검사의 역가를 확인해서 이게 어느 정도 양성이 강한지 약한지를 확인해서 약한 양성이라고 한다면 immunoglobulin M을 추가 검사를 시행을 해야 되겠고, 하지만 보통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이렇게 순서대로 진행을 하는 경우보다는 일단 한꺼번에 다 시행을 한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이게 치료 대상인지 아닌지를 정하고 한 번만 페니실린을 투여할지 일주일에 연달아서 세 번을 투여해야 될지 이런 것들을 최종적으로 결정하게 되는데, 이에 대한 자세한 부분은 제가 다음 시간에 말씀드릴 거고, 치료에 대한 평가는 이 VDR의 이 역가가 얼마나 떨어지는지를 통해서 우리가 확인을 하고 있으니까 이 해당 부분도 제가 다음 시간에 치료 파트에서 자세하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